근데 용기를 내서 고백을 했죠. 私は何々のことが好きだ。私と付き合って. 안녕하세요, 업쿤입니다. 오늘은 제가 9살 연하인 일본인 여자친구랑 어떻게 사귀게 됐는지 얘기를 해보려고 해요. 그리고 일본인 여자친구, 일본인 남자친구를 사귀는 팁도 소개를 드리려고 합니다. 그럼 바로 시작할게요. 제가 대학교 2학년 때, 그러니까 나이로 28살 때 서예라는 수업을 들었어요. 첫 수업에 갔는데 제가 아는 일본인 친구가 있는 거예요. 그래서 오랜만에 이것저것 얘기하고 옆자리에 앉게 됐죠. 이 수업에서 서예를 다 하고 검사를 받으려면 줄을 서야 되는데 친구가 먼저 끝내고 줄을 서러 가더라고요. 근데 어떤 여자애 두 명이 친구한테 말을 거는 거예요. 아, 참고로 제 친구가 진짜 잘생겼어요. 완전 뭐 일본 이케맨 그 자체? 어쨌든 말 건 여자애 중 한 명이 너무 예쁜 거예요. 무슨 말 하는지는 잘 안 들렸었는데 인스타 맞팔까지 하는 것 같더라고요. 그래서 역시 존잘남의 삶은 다른 건가? 라는 생각을 했죠. 너무 부러웠어요. 그렇게 시간이 흐르고 학기가 끝날 때쯤에 모르는 사람한테 DM이 왔어요. で同じクラスの何々です。何々さんにインスタ教えてもらいました。 근데 딱 보니까 제 친구한테 말 건 그 이쁜 여자인 거예요. 그래서 되게 얼떨떨하면서도 기분이 되게 좋았어요. 그래서 무슨 학부냐 몇 학년이냐 얘기부터 시작해서 뭐 이런저런 얘기를 했어요. 그렇게 연락을 주고받다가 얘가 영화를 보러 가자고 해서 영화를 보러 가게 됐어요. 그때 봤던 게 인어공주 실사판이었어요. 영화에 대해서는 노코멘트 할게요. 근데 그날 저보고 イケメンですね, 잘생기셨네요 라고 하는 거예요. 그래서 뭐지 얘는? 몰카인가? 라는 생각을 했어요, 처음에는. 게다가 다음에는 학교에서 같이 밥을 먹자고 하는 거예요. 와, 그래서 이런 여자는 처음이다. 좀 새로웠던 것 같아요. 왜냐하면 보통 일본 여자가 한국 여자에 비해서 좀 소극적인 편이니까. 어쨌든 그렇게 다음에 학교에서 밥도 같이 먹고, 그때 먹었던 게 신라면이었어요. 왜냐하면 얘가 먹고 싶다고 해가지고. 그렇게 같이 신라면 먹고 있는데 얘가 다음에는 둘이서 유카타 입고 불꽃놀이를 보러 가고 싶다는 거예요. 이때 저는 확신을 했죠. 아, 얘가 날 좋아하는구나. 그래서 서로 마음이 있다는 걸 알았으니까 아, 그럼 불꽃놀이 날에 고백을 해야겠다 마음을 먹었죠. 그렇게 둘이서 불꽃놀이를 보러 가게 됐는데 막상 가니까 떨리기도 하고 또 나이차가 많이 나다 보니까 좀 고백하는 게 어려웠어요. 근데 용기를 내서 고백을 했죠. 私は何々のことが好きだ。私と付き合って. 이렇게. 그래서 여자친구가 고백을 받아줬고 그렇게 사귀게 됐어요. 이때부터 교제를 시작해서 지금까지 1년 반 정도 잘 사귀고 있습니다. 여담으로 나중에 여자친구가 말해줬는데 서예 수업 첫날 여자친구가 제 친구한테 말을 걸었던 거는 둘이 같은 고등학교 선후배 사이였어서 그렇다고 하더라고요. 자, 여기까지의 저의 러브 스토리였고요. 지금부터는 일본인 여자친구 혹은 일본인 남자친구를 사귈 때 도움이 될 만한 점 세 가지에 대해서 말씀드리려고 합니다. 먼저 첫 번째, 일본어 공부하기. 아무래도 일본어를 잘 못하면 말이 안 통하니까 좀 답답하고 힘들 수가 있어요. 왜 말이 잘 통하는 한국인끼리도 커플 되기가 쉽지 않은데 말이 잘 안 통하는 외국인이랑 사귀는 건 좀 더 어려울 거라고 생각을 해요. 그러니까 먼저 일본어 공부하는 거를 추천합니다. 두 번째, 일본 문화 공부하고 존중하기.
제가 일본 와서 느낀 게 일본이라는 나라가 한국이랑 비슷하면서도 다른 점이 진짜 많다라는 거예요. 대표적으로 연락 문화. 아시는 분 아시겠지만 한국인들에 비해서 일본인들이 연락 속도도 느리고 연락 빈도도 낮은 편이에요. 근데 그렇다고 해서 이걸 이해 못하고 존중 안 해주면 커플까지 가기가 아마 좀 어려울 거예요. 그러니까 일본인의 연애 특징에 대해서 공부를 하고 일본 문화를 존중해 준다면 좋은 관계가 될 수 있을 거예요. 서로 존중해서 접점을 찾는 게 가장 좋은 방법일지도? 세 번째, 일본 사람들과 많이 대화해보기. 여러분, 같은 한국인 이성한테도 말 걸고 대화하는 게 쉽지가 않잖아요. 그런데 외국인이다? 그러면 더 어려울 거예요. 그러니까 먼저 이성적으로 끌리던 사람이건 안 끌리던 사람이건 간에 많은 사람들이랑 대화를 해보는 걸 추천합니다. 그래야 진짜 마음에 드는 이성이 생겼을 때 긴장하지 않고 말을 잘 할 수 있을 테니까요. 그러니까 어플 같은 거 이용해서 꼭 대화 많이 해보시길 바랍니다. 아, 근데 나도 일본인 이성 친구 사귀고 싶고 일본인들이랑 대화도 하고 싶은데 일본어도 아예 못하고 무슨 얘기를 해야 될지도 모르겠다 하시는 분들에게 제가 이 교재를 추천드립니다. 바로 시사 일본어사의 착 붙는 일본어 독학 첫걸음이라는 책인데요. 책 제목에서 알 수 있듯이 이 교재는 일본어를 아예 못하시는 분들도 히라가나부터 공부를 시작할 수 있는 교재예요. 그리고 회화 예문이 한일 남녀의 만남부터 썸 탈 때, 데이트할 때의 대화로 구성되어 있어서 이 예문을 가지고 일본인이랑 회화 연습을 한다면 일본인 이성에게 무슨 얘기를 할지 모르겠는 분들한테 도움이 많이 될 거예요. 예를 들면 어플 같은 걸로 전화를 해서 제가 남자 역 할 테니까 여자 역 해주세요. 이런 식으로 부탁을 하는 거죠. 처음엔 그냥 스크립트 그대로 있는 거예요. 참고로 한국어 표기도 있으니까 일본어 초보분들도 쉽게 말할 수 있을 거예요. ユナさん、飲み物の中で何が一番好きですか？お茶が一番好きです。木村さんは？私はお茶はあまり好きじゃないです。お茶よりコーヒーの方が好きです。そうですか。私も昔はお茶よりコーヒーの方が好きでした。 이런 식으로 그냥 서로 쭉 읽어 나가는 거죠. 그 다음에는 이 예문의 주제에 대해서 얘기를 하는 거예요. 예를 들어서 상대 이름이 사토미다. 그러면은 사토미상 飲み物の中で何が一番好きですか? 이런 식으로. 그러면 상대가 저는 뭐 맥주를 제일 좋아해요. 그러면 저도 맥주 좋아하는데 어떤 맥주 제일 좋아하세요? 이런 식으로 자연스럽게 대화를 이어나가는 거죠. 또 あ、今何時ですか？ 4時から約束があります。約束と私とどちらが大事ですか? 이런 식으로 flirting 멘트도 가끔 나와서 전화하면서 좋은 분위기가 형성될지도? 다음은 이 교재를 100% 활용하는 방법을 소개해 드릴게요. 먼저 문법, 문형, 회화, 연습 문제를 혼자 풀어보고 조금 어렵다 싶으면 무료 동영상 강의를 보고 공부해보세요. 한국인 선생님이 한국어로 설명, 동시에 일본인 선생님이 native 발음을 가르쳐 주셔서 이해가 진짜 잘 될 거예요.
다면 이 る를 지우고 食べる가 食べない먹지 않아, 먹지 않는다.
그리고 그 다음에는 아까 말씀드린 일본인이랑 전화하면서 예문으로 회화 연습을 하고 모르는 부분은 직접 물어보는 거죠. 이러면서 썸 타는 거예요. 자, 제가 이렇게 시사 일본어사의 교재를 추천드리는 이유는 또 있는데요. 아시는 분 아시겠지만 제가 일본어 독학했을 때 진짜 많은 교재를 썼었거든요. 근데 그 중에서 가장 많이 이용한 교재가 시사 일본어사의 교재였어요. 왜냐하면 내용이 다른 교재에 비해서 되게 알찼고 내부 디자인이나 가독성, 종이 질감 등 모든 면이 좋았기 때문이에요. 이번 착 붙는 일본어 독학 첫걸음 교재도 완벽하더라고요. 그리고 이외에도 무료 동영상 강의를 포함한 JLPT N5, N4 모의고사, 팟캐스트 강의 등 다양한 부록이 있어서 혼자서도 충분히 일본어를 공부하실 수 있을 겁니다. 자, 이렇게 오늘은 제가 일본인 여자친구를 사귄 스토리, 한일 연애 팁, 일본어 추천 교재에 대해서 말해봤습니다. 오늘 소개드린 착 붙는 일본어 독학 첫걸음 구매 링크는 영상 설명란에 적어 놓을게요. 여러분도 이 교재로 일본어 공부 시작하셔서 일본어 실력도 키우고 연애 성공도 이루시길 바랍니다. 감사합니다. 바이바이.